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 중학교에 들어가는 14살 자원봉사자입니다. 저는 올해 중학교에 나오게 된 이유는 12월 3일 선포된 계엄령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12월 3일 밤 10시에 선포된 계엄령을 보고 밤 내내 공포에 떨었습니다. 부모님은 괜찮다 괜찮다 하셨지만 계엄령 선포 후에 일어난 일에 대한 역사의 배를 저로서는 정말 무서웠습니다. 학교 가는데 최루탄에 맞지 않을까, 총에 맞지 않을까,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지난 역사에 나온 사람들처럼 한 줌의 재가 되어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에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제가 배웠던 역사처럼 고작 초등학생이지만, 그러니까 고작 중학생이지만 제가 나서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어머니는 이름은 안 적히셨지만 6월 민주항쟁에서 직선제 개헌을 위해 시위를 하셨습니다. 중학교 3학년 때 저보다 고작 2살 더 많았을 때였습니다. 탱크와 최루탄도 많이 겪어보셨다고 아버지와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저희 어머니가 교과서에 나오는 항쟁에 참가하신 사실을 알자마자 저는 저희 어머니가 자랑스러웠고 또 저는 저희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민주주의의 촛불을 받아서 이 나라의 민주주의의 횃불을 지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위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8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거 기억하시죠? 저는 그때 비록 4살이었지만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민주주의를 가져온 것만큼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추운 1월에도 모두 파면을 위해 한 목소리로 노력하며 이 땅에 민주주의를 가져오시려고 노력하시고 민주주의를 주신 것에 대해 매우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8년 전처럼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주신 민주주의의 촛불을 들고 이 자리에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촛불을 들고 윤석열 구속까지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일어났습니다. 감사합니다.